네, 안녕하십니까. 한국해양대학교 에너지자원공학과에 재학 중인 김승철입니다. 네, 저는 해양환경공단 아라미 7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 태안의 앞바다에 기름 유출 사고가 발생했는데, 처음 도착했을 때 바다랑 해변이 온통 까만색이어서 마치 재난 영화를 보는 것 같았어요. 정화를 하면서 과연 깨끗해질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활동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시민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셔서 아마 빠른 시간 내에 그 태안이 원래대로 돌아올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 전에는 해양에 관한 관심은 있었지만 해양 환경에 관한 관심은 크게 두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태안 기름 유출 사고 이후에 환경의 중요성을 좀 더 빨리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학교 전공이 해양 에너지 자원을 개발하는 건데요. 해양이라는 공간을 생태 공간이 아닌 에너지 자원을 개발하는 공간으로 치부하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해양 에너지와 해양 환경을 접목한 전문가가 되고자 했고, 해양 환경을 좀 더 깊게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해양 환경을 보존할 수 있고 아낄 수 있는 방법은 해양환경공단에 입사하여서 해양 환경을 지킬 수 있는 게 가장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아라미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1등을 해서 다른 분들보다 더 높은 점수를 받고 싶습니다. 그에 따른 사실 인센티브랄까? 그런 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고 그냥 남들보다 더 많은 해양 환경을 보존하고 있다는 걸 강조하고 싶습니다. 환경이라는 게 어릴 때부터 배웠기 때문에 이건 당연하다라는 인식이 많은데요. 이 당연하다라는 걸 조금 더 다르게 생각을 해서 꼭 지켜야 된다라고 인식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